불타는 태양을 보라, 우리의 힘과 열정을 보라. 태양마저 집어삼킨다. 외쳐보자 한화 이글스. 즐겨보자 우리의 축제. 승리의 함성을 불태우자. 이상의 날개를 펼치고 하나 되어 날아보자. 꿈의 이글스, 감동의 이글스, 언제나 승리뿐이다. 패기와 정열뿐이다. 우리 꿈을 향해 모두 함께.
천안의 진광민입니다. 김성근 감독님을 희망합니다. 이 유니폼들을 불태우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김성근만이 한화를 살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변화를, 김성근 감독님을 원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한화팬입니다. 김성근 감독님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김성근 감독만이 5886899 헤쳐나오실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한화이글스 팬 이진원입니다. 우리도 가을야구 하고 싶습니다. 한화이글스 10대 감독은 김성근 감독님 뿐입니다. 김성근 감독님 꼭 모셔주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에 사는 이글스 팬입니다. 저는 한화이글스 10대 감독으로 김성근 감독님을 원합니다.
한화 이글스에는 김성근 감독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팬이지 보살이 아닙니다. 김성근 감독 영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 시드니 사는 정규주입니다. 전 롯데 팬이지만 한화 감독으로 김성근 감독님을 원합니다. 미안하다 롯데야.
한화 이글스 팬 마리아나입니다. 한화 이글스 감독으로는 김성근 감독님이 돼야 합니다.
한화이글스 감독으로 김성근을 원합니다.
반지 한번 껴보고 싶어요.